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기적을 넘어 세계를 놀라게 할 기술력을 갖는 시대. 그것은 하나의 염원이었습니다. 사막의 모래바람을 온몸으로 부딪혔던 지난날, 나는 그 간절한 염원을 품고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그로부터 수십 년, 전 세계의 랜드마크에 우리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마침내 우리 힘으로 첨단 기술의 시대를 열어가고 있는 지금, 내 가슴 속 오래된 염원이 뜨거운 열정으로 되살아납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탈석유를 선언한 중동의 미래 청사진 수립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세계 수준의 빅데이터 기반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과 파이브지, 아이오티 기술력을 토대로 우리나라는 아이씨티를 활용해 스마트 시티를 건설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에서 또 하나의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아울러 선진화된 한국의 특허 행정 시스템을 수출하며 지식재산 행정 한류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의와 혁신의 바이오 의료산업, 전 세계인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는 케이팝과 게임, 캐릭터, 방송, 출판, 애니메이션 등의 문화 콘텐츠 산업까지 우리 문화의 우수성이 세계 속에 널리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사이 우리는 문화예술, 정보통신, 생명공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저력을 발휘하며 국제사회에서 지식재산 강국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종두법을 도입한 조선 말기 실학자 지석영 선생은 나라의 발전을 위해 특허권과 저작권 제도 도입을 주장하며 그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독립운동에 헌신한 정인호 선생은 국내 일 호 말총모자 특허권을 통해 독립운동의 자금을 지원했습니다. 위기 때마다 우리를 일으켜 세우며 글로벌 경제 강국을 이룩한 힘, 그 힘이 바로 지식재산이었습니다. 글로벌 무역 분쟁과 일본의 수출 규제 공세에 직면한 우리는 지식재산의 가치와 중요성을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하게 받아들입니다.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자율주행 자동차 등 미래 글로벌 경제를 좌우할 신산업도 핵심 원천 기술력과 창의에 기반한 지식재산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지식재산은 더 강한 힘을 축적해 미래로 힘차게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모두의 지혜를 모아 과거의 교훈에서 미래를 고민하며 설계하는 지금, 뜨거웠던 나의 젊음이 새로운 희망의 내일을 기대합니다. 선조들의 찬란한 문화유산과 기술, 그리고 지식재산 강국으로 열어나갈 미래. 미래의 희망인 지식재산과 함께 가슴 벅찬 역사를 새로 써나가겠습니다.